오늘도 여전히 곤쟁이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게 지금 첫날 만날 이게 할 일이가 이게 진짜 이게.
응?
아이고.
낚시를 좋아해서 어쩔 수 없어. 완전 낚시에 미쳤어.
아니야.
아침에 고등어 잡으러 갔는데요. 고등어 누어에 반응을 안 해요.
개털.
개털하지 마라 그랬겠네.
개털 된 거 개털 됐다 하지 뭐라는 거지.
응, 그냥 누어에 해보고 왔는데 찌낚시에는 고등어가 가끔 뭐 낱마리로 나오는데 누어에는 반응을 안 해서 철수해갖고 학꽁치, 요즘 학꽁치가 대세니까 학꽁치 잡으러 왔습니다. 근데 잡으러 왔는데 곤쟁이 뽀개는 게
잘 뽀개잖아 뭐.
알았어. 잘 뽀겠어.
파우더도 줘.
파우다, 학꽁치 파우다입니다. 이게 학꽁치 파우다. 그냥 학꽁치 파우다 넣으시면 돼요. 아무렇게나. 꼭 이 제품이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아, 이거 감사히 파우더 넣어도 되고 뭐지
감새 파우더는 너무 빨리 깔아놔.
뱅이 파우더 넣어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그냥.
그리고
뱅신
이거는 뱅신. 요게 뱅신이 저게 딱 던지면 멀리 잘 날아가요.
좀 찰져요 다른 거보다.
네. 찰지니까 우리가 같은 경우에 학꽁치 같은 건 장타를 던져야 될 때는 잘 날아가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예, 집어 효과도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쓰고 예, 나중에 채비는 또 설명해 드릴게요.
새로운 장소로 왔는데 우리 보이시죠? 완전히 명당자리에 오긴 왔는데 이게 너무 높은 데 있어가지고 고기 올릴 데가 잘 없어. <laughs> 어디로 올릴고 고민을 엄청 많이 해. 새로운 자리에서 첫수 욕바시오.
알라다.
그렇지.
어제부터 더 잘 잡아라.
그래 더 자네.
아,
지금 올라들이 다 어디서 있다 왔노?
그런 말이다. 어제부터 더 달아.
참나 미치겠다.
아,
형아들은 다 어디 가고 야들밖에 없어?
응.
오늘은 잘 잡으시네요.
응?
저는 아직 말수도 못했는데 벌써 3마리째 잡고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나온다.
아이고, 알라는 알라지만 어쨌든 간에 3마리째 잡고 있어요. 저는 아직 말수도 못했어요.
<laughs> 아이고, 잘하네.
그래도 못 잡는데 왜 다 못 잡는데.
응?
다 못 잡는데. 갑다 얘 조졌다.
에이,
아까 그거 이때까지 나나고 오만 거 다 찍겠다. <laughs> 우리 여간 것까지 다 찍겠다.
욕 안 했거든.
욕 했거든.
응?
좀 해놨네 이제.
조금씩 굵어진다. 아까보다 조금씩 굵어진다.
좀 가시 굵어지네. 그래, 좀씩 나아지네.
그자? 응, 조금씩 나아진다.
추워진다. 추워진다 이제. 어디 보야 돼?
옷 입어라.
어디 봐야 되겠다. 니 봉투를 어디 달았길래 그거 달았어?
응, 내놨다.
넌
자, 동시에 잡았습니다. 근데 내 거는 어째 감지? 니 거는 내가, 니는 가면 되는데. 내 거 막 도망가고 있다. 지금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예? 쌍으로 나왔습니다. 쌍으로. 자, 쌍으로. 좀 더 굵어졌다. 나 좀 두 굵다 봐라. 좀 굵지?
상으로?
<laughs>
나도 낚시 좀 하자. 이 아줌마 오늘 왜 이렇게 잘 잡아? 나도 물었는 것 같지 않니? 어?
어?
오늘 이 아줌마 왜 이렇게 잘 잡아?
글쎄, 내가 진짜, 어?
뭔 일이야? 살다 떼다.
진짜 살다 빼네. 어?
학꽁치 아줌마가 이렇게 잘 잡을 때 살다 뗀데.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이래 잘 잡을 때가 없는데. 어?
어씨, 나는 물고 날른다, 저봐.
어.
아이, 야야야야, 자.
그 밑에 네가 찍어라.
<laughs> 못 찍어.
<laughs> 어? 물고 날라 계속 연달아. 예? 지금 이게 우리가 근 1시 돼 갖고 왔는데 처음에는 입질이 하는데 굉장히 작게 물던데 점점 조금씩 더 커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되게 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집어가 됐으니까 이제부터 좀 열심히 좀 잡아볼게요.
늑대 소년 아니고 학꽁치 아줌마. 물었다 이래가 보면 또 없고, 물었다 이래가 뭐 없고, 이독가시도 아니고 내 날랐다고 빠졌다고. 오늘은 <laughs> 이게 본의 아니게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야들이.
<laughs>
아, 환장하겠어.
어쨌든 간에 잡아 올렸습니다. 아, 진짜 학꽁치 잡기, 야야, 내 줄 걸릴라. 학꽁치 잡기 힘듭니다, 정말로. 야, 이 자리가 좀 낮아놨더니 입질 보기가 굉장히 좀 까다스럽네요, 진짜. 높은 데 있으면은 좀 수월한데 이 바다랑 똑같습니다. 입질이 지금 밑에 학꽁치는 바글바글한데 입질이 잘 안 합니다. 아이, 또 별짓을 다 하고 꼬셔도 잘 안 하네요. 참 환장하겠다. <laughs> 돌아보겠단다. 어? 다 왔습니다. 아, 참네. 멀리 가도 씨알은 자네. 응. 지금 목줄 한 1m 정도 돼갖고요. 띄웠습니다. 제가 아까 낮춰갖고 했는데, 어? 이야. 아르나미 목줄이, 어? 좋긴 좋은갑다. 어? 하루 종일 학꽁치 잡아도 그거 하나 갖고 가다 보니까. <laughs> 됐거든요.
야, 오래 걸렸다.
1시간 좀 넘게 했는데, 아, 가면 갈수록 이렇게 바람이 지금 남서풍으로 바뀌어 빼놨더니 갑자기 입질이 진짜 예민해져 버려. 더 예민해져 버렸어요. 겨우 집어시켜 놨는데 바람이 터져갖고 날씨도 꼬리합니다. 지금 뭐 정말 누구 말때 심술 나는 것 같이 날씨가 꼬리해지니까 갑자기 입질이 더 예민해지네요. 그래서 <laughs> 아, 철수합니다.
연락이 터진 것 같아.
저희들은 뭐 나오는 거는 확실히 나오는 거고 입질은 예민한 거고 씨알도 엄청 작고, 예, 알았으니까 철수는 하겠습니다. 아유, 조항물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잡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씨알도 작고, 좀 잡았다고요. 또르박에 담아갖고 저 나가다가 아시는 분 있으면 드려버리려고 해. 아, 이거 갖고는 진짜 어찌 하지도 못하겠다. 어르신들은 해 뜯으신다더라고요. 나다가 만나면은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철수합니다.
너무
아, 잘 보라. 아야, 손 다 나왔다.
줄 때문에.
응? 줄 때문에 안 되지.
응.
아이고, 몇 마리 되지도 않는다.
그래도 두 번 드실 건 된다.
뒤에 사모님이 서가 계시길래 막 드립니다. 요 봉지 밑에도 있어요.
그 밑에.
예. 했다가 드세요. 뭐 적으나 마나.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아하, 네. 거기서 하다가요. 갯바위에서, 사진 갯바위에서 하다가 바람도 너무 많이 터지고, 이렇게 입질도 너무 예민해갖고 지금 여기 방파제에 왔거든요. 요게 방파제에 대진, 여기가 대진 삼리제, 대진 삼리 방파제 저녁에 우리 한번 찍어 올렸는데요. 그거는 여기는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많은데 학꽁치도 지금 계속 잘 잡아 올리시거든요. 우리도 잡아갖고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는 그래도 좀 잘 나오네요. 처음부터 올라하다가 아, 그 갯바위에 자꾸 오락해 갔지만은, 아, 지금부터 다시 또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막 나오고 여기는 이 이제 영상을 우리가 이렇게 찍거든요. 저 또 잡았다. 어? 놓쳤다. 물고 날랐는데 다시 영상 찍고 보통 보면은 오늘 찍으면은 내일 영상이 나가요. 근데 이게 바다 상황이라는 거는 우리가 영상 잘 잡는다고 해서 다음날도 잘 잡으라 하는 보장은 없어요. 그거는 감안하시고 뭐 안 나오더라는 둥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면은 저 그 전날은 잘 나왔거든요. 그거는 바다가 하는 일이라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잘 원망을 하시려면 바다에 타시고요. <laughs> 여기 대진에는 지금 1타 1피로 잡혀요. 지금 학꽁치를 지금 내가 4마리 잡았어요. 오자마자 4번 던질 때 4마리 잡았어요. 지금. 자, 이 아줌씨도 던지고 지금 밑밥 한 숟가락 치면은 딱 치면은 벌써 물고 나릅니다. 씨알도 갯바위보다는 훨씬 더 굵어요. 저 옆에 아저씨도 한 마리 또 잡으시고요. 어? 지금 들어가면 막 물어요. 들어가면은. 들어간다. 들어가 잡았다. 에이, 좀에 더 있어. 갖고 갈 때까지 쑥 놔둬 놔도 돼. 우리가 지금 너무 늦게 와서 그런데 지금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아침에 왔으면은 진짜 한 쿨로 잡았겠다. 진짜 새끼로 한 쿨로 잡았겠다. 그자? 아이고, 1타 1피 새우 한 마리에 학꽁치 한 마리.
지옥입니다. <laughs> 왜 진작에 안 왔을까? 다른데 대진 삼리는 나온다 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다른 데로 또 나온다는 게 있을까 싶어서 지금 이쪽저쪽 돌아보다가 몇 군데 가봤는데 사진도 안 나오고 막 이렇게 여러 군데 안 나왔어요. 지금 석동도 들어갔다가 안 나와갖고 다 철수했다 하더라고요. 약간 엉뚱지 좀 말라 했더니 막 곳에 잡아붙네요. 씨알이 그래도 연어 매직급 나옵니다. 매직급. 씨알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 그래도 <laughs> 그렇게 양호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 갯바위에 비하면 아주 양호하지. 갯바위는 진짜 갯바위에서 잡은 거는 다 나눔했습니다. 그 위에 분이 대구에서 오셨다는데 아저씨 한 마리도 못 잡고 있던데 그게 다 줘버렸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더 잡아갖고 저녁에 햇거리로, 오늘 지금 잡는 거는 햇거리 하겠습니다. 근데 오전에는 저게 또 울진 직영 갯바위에 갔는데 거기는 이제 진짜 낱말이에요. 그냥 하루 종일 있으면은 한 5마리 잡으면 많이 잡아요. 그건 너무 힘들고 학꽁치 잡자고 하루 종일 그런 데서 개길 수도 없는 일이고 해서 저희들은 철수를 해갖고 자리를 몇 군데로 지금 옮겨갖고 이 시간까지 여기 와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잠깐 하다가 좀 잡아갖고 조감으로 보여드리고, 예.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도 낚시에 좀 전념을 해갖고 재미 좀 보겠습니다. 손맛도 좀 보고요. 요거 하시고 다음에 내가 조감을 보여드릴게요. 또 잡았습니다. 영상 찍고 있는 상간 중간에 또 잡았습니다. 대진 삼리 방파제입니다. 아이고, 하다도 잘 나와갖고 여기까지가 잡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철수합니다. 사람들 다 가버렸어요. 우리가 너무 늦게 와서 그래요. 오늘 너무 잘 나옵니다. 와갖고요. 저쪽에 갯바에서 3시쯤 내가 나와갖고 3시 반 돼가 와갖고 이게 뭐 찍히지도 않노. 바로 3시 반 돼가 와갖고 지금 5시 반이거든요. 나갑니다. 와, 진짜 2시간 만에 많이 잡았습니다. 아따, 진짜 많이 잡았다. 아유, 고생했대. 배도 다 막 본다.